안녕하세요, 헤르입니다.
네.
안녕하세요, 제니입니다. 와.
네, 안녕하세요. 주디입니다.
와.
와.
어, 저희가 오늘 십일 화에 나눠볼, 십일 화와 십이 화에서 나눠볼 큰 틀의 주제는 유튜브입니다. 여러분들 요즘 사실 티비보다 유튜브를 더 많이 보는 세대가, 시대가 대, 다가왔죠.
네.
음, 유튜브는 뭐 보통 언제 제일 많이
야, 그 카메라랑 뭐야? 누군데?
네?
누구야?
있어요.
아,
선생님 관찰일기.
어?
선생님 관찰일기.
나를 관찰한다고?
네.
왜? 너 이거 비법 누구한테 거짓말하고 누구한테 얘 무슨
사장님, 큰 거요?
어? 응, 큰가?
드세요.
아, 나는 밥 비벼 먹어야 되겠어.
왜 소원 성취하는 거야?
나는 김밥 안 먹어.
맛있어요?
뜨거워.
햄찌 같아.
어? 아, 얼마 없어?
아, 맞다, 맞다.
야,
맞다.
큰일 났다.
<laughs>
너, 너 어떡할 뻔했어. 나 이거 안 들어왔어, 뭐.
너 열어보지 않았어, 아까?
네. 그럼 많은지 적은지 반은 안 돼요.
아니, 거의 바닥 거의 보이잖아.
응, 밥 없어.
없어?
한, 세 개 나올라나?
아까 다 퍼먹는다는 게
응.
네 개 막 나가야 돼가지고. 커플 유튜버?
네.
야, 니네 밥 이거 먹을 거야? 빨리 얘기해. 한 숟가락 줘.
한 입? 한 숟갈. 아, 그건 좀 많아요.
아, 그러니까 덜어서.
여기도
어, 여기다 줘요.
또 있으니까. 야, 덜어가지고.
아, 무 먹을까?
네.
사장님 올 때 무 좀.
알았어.
돼지 같은
Two hours later.
진짜?
내, 내 엉덩이 나오는 거 다 찍었어.
아!
아, 네, 진짜.
아, 언니가
야, 내 엉덩이 나오는 거 모자이크 처리해라.
아, 사람들 안 궁금해.
야.
아, 오늘 좀 컨디션이 안 좋아, 나.
어,
야, 우리 그 몸 좀 풀고 하지.
그래, 지금 몸 풀잖아.
아! 이거 봐, 이거
뛰면, 뛰면, 뛰면 봤는데, 안 뛰었어, 이거.
너 몸 좀
자, 갑니다.
아니, 몸 좀 풀고 하자고요.
아.
사장님, 찜닭, 어.
자, 자, 갑니다.
사장님, 찜닭으로 다 풀어줬잖아. 아, 뭐해. 나한테 줄 것처럼 하더니. 좀 더 빨리, 빨리.
아, 진짜.
좀 더 빨리. 아, 빨리.
처음부터 무리하면 안 돼.
나 진짜 무슨 총알 날라오는 줄 알았어.
내 사인 받아야 돼.
너 엉덩이 부드럽다고?
오케이.
<laughs>
엉덩이. 또, 뛰었어.
어, 어.
와, 둘 다 열심히 뛰네. 뿌듯하다, 내가 다. 에? 아이고.
하나, 둘, 셋. 라켓! 소녀단.
짜증나. 달리기 모드. 나도.
사장님, 훈련시킬 거야.
어, 내 무발 먹는
여기 밑에만 찍자. <laughs> 아니, 무슨 이상한 나라 앨리스 같아.
왜? 더울 때 여기서, 여기서.
이건 쑥 인절미 마카롱. 음, 음. 내용이 시사적이어야 되고 내용도 짧지 않은 걸로 찾아야 되거든요. 어, 보통 이렇게 단신 뉴스는 사십 분에서 오십, 아, 사십 초에서 오십 초 아니면은 삼십 초대가 많은데 이게 이번에 케이비에스에서 방금 올라온 뉴스가 괜찮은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워드에 단신 뉴스를 딱 정리해서 무해독으로 지금 마카롱 거의 다 먹고 가고 있거든요. 근데 이게 가운데가 팥인 것 같죠?
뭔가 팥이 씹히는 느낌은 안 들었는데 먹고 나니까 팥이 있네요. 여기는 인절미랑 쑥 합친 겉에가 쑥인 것 같고 커피로 그 마음을 한번 달래보겠습니다.
야, 그거는 배스킨라빈스.
형님, 이렇게 좀 떼서 놓을게요. 아니야, 그냥 넣는 거래.
놔줘.
아니, 아니요. 이거 다 떼서 놓는 거예요, 원래.
너무 큰데? 아.
또 해봐.
싫어.
왜? <laughs>
쑥 어떤 피는 거야?
대한민국. 그냥 해도 돼요.
이거 이거 갑자기 빼는
오, 냄새 확 난다. 향신료 냄새.
정신이 안 풀렸는데, 이거?
아니 근데 뭔가 그 느낌, 양향이다.
<clears throat> 양향이 나나 보다.
양향.
아세톤이 아니라 아세톤 아세톤이 아니야. 아세톤 아니야.
안 나온다. 오!
오, 야!
오! 더 세게 타봐. 오, 얼굴 잘 나온다.